맛있겠다.
너무 뜨거울 뻔했다.
뜨거워.
뜨거울 것 같아.
근데 베어 물면 흘릴 것 같아서. 먹을만하네.
음.
한 입 먹고 냉빵 먹어.
왜?
그건 맛있으니. 까다로우시네.
어, 이거 보여주는 거야? 여기 써 있어요?
이러고?
남바.
응.
Education, the Suzuki method. That was my first introduction to just kind of a, it's really like a Zen approach to.
일본 도착! 빨리 가서 밥을 먹자. 스시 먹자. 얼굴 상태. 나 오랜만에 와서 기억이 하나도 안 나. 가서 나는 화장 붙이고 베이비는 옷 갈아입고.
좀 정리 좀 하고.
응, 짐 정리 한번 하고. 그러고 나와서 바로 스시 먹으러 간 다음에 도톤보리 한번 둘러보고 하루에 1 타코야끼 해야지. 1일 1 타코야끼. 배고파. 너무 배고파.
찍어줄게.
난 안 나와도 돼, 여기는. 우. 아, 진짜? 또 그래도 1층은 깔끔하네. 다행이다.
몇 층인데 우리?
따라따라따. 신발 여기서 벗을까? 파우치, 지갑, 헤어핀, 오타이산.
숙소 앞에 바로 로손 있어서 좋다. 좋은데? 아, 귀여워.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괜찮지? 엄청
고데기를 안 갖고 와서 어떡하냐. 너무 덥다. 아, 일본 오면 무조건 먹어야 돼, 우롱차. 우나기, 우니, 살몬. 너무 맛있겠다.
진짜 맛있다, 여기 확실히.
いただきます. 고등어구나.
응,
우니.
응.
우니는 언제나 맛있어. 연어. 이게 궁금하단 말이야. 안에 노른자 들어있어.
예? 그 정도 아니야.
저번 먹었을 때만큼 감동은 없어. 맛이 좀 바뀐 듯.
응.
여기도 너무 색깔이 이쁜데.
오마카세 가서 오도로 진짜 높잖아. 그렇지 않잖아.
근데 처음 먹었을 때보다 두께가 얇아졌어.
응.
원래 처음에는 엄청 두꺼워서 이제 씹는데 엄청 오래 걸렸거든?
밥양도 많아졌어. 이것도 맞겠네. 그래서
그래. 같이 합시다. 응?
혼자.
나 건담 나왔으면 좋겠어, 얘랑 얘.
오케이. 일어나시오.
귀엽지 않아? 액션 가면?
나쁘지 않은데?
괜찮지?
응.
지금 바로 껴볼게. 어때? 금강 아니야, 금강? 어, 베이비랑 나다. 베이비, 나.
오, 베이비다.
<laughs>
어, 대박.
좀 닮은 것 같기도. 코가 닮았다, 쟤랑. 일로 와.
이거 진짜 오랜만에 온다. 냐옹이. 원래 저기서 섞였었는데 사람이 너무 많다. 아. 여기서 맛있는 튀김안주를 사가자. 귤물 열어줘. 귤물. <laughs> 귤물. 나이스. 기분차 하나 남았다. 오니기리 맛있겠다.
분위기 하나 사.
먹을 가라아게, 교자, 그리고 냉우동, 귤물. 진짜 이거 꼭 드세요. 진짜 복숭아물보다 맛있고 이거 안 먹고 가면 일본 안 온 거예요, 진짜. 교자 진짜 맛있겠다. 교자 진짜 맛있는데 저거.
그때 진짜 맛있게 먹긴 했지.
이타다키마스. 이게 뭔 말인지 알아듣겠어?
아니야.
우동이 너무 궁금해.
교자 good.
우동 good.
맛있지?
너무 맛있어. 근데 딱 그 맛이다. 아이스크림 폴라포 맛. 그치?
홀라포 홀라포.
맛있어.
난 설퍼.
디저트 없어서?
난 아재고 먹고 싶어.
가라아게 도시락도 있다.
저 인터폰 때문에 클럽이요.
오케이.
오케이. Good night.
이 정도니?
커리어
장어덮밥은 저녁에 먹을 거야?
가서?
그래, 그럼 이따가 저녁은 땡기는 거 먹고 낮에는 라멘이나 그런 거 먹자.
일본에서 3.5면은
기본 미소라멘? 먹어봐, 먹어봐. 이타다키마스. 차슈 짱 크다. 내 손만 해, 거의.
나는 면 한번 찍어 먹고.
어?
다마고치 완전 진화했어.
와, 컬러야. 다마고치가 컬러일 수가 있나?
컬러를 떠나서.
와. 아, 와이파이도 되나 봐.
아니야. 머리 치워야 될 것 같아.
짤랑이.
ร่า เชิญเพลิดเพลินกับการช้อปปิ้งตามอัธยาศัยค่ะ
커피. 맛있겠다. 이게 뭐였지? 유zu citrus passion fruit?
유즈 유즈 citrus passion tea. Passion tea.
맛있다. 근데 좀 자몽 맛 난다? 너무 귀엽다.
다 맛있다.
아, 너무 귀여워.
아, 이것도 귀엽다. 뭔지 모르겠지만.
그러게. 파우치가 제일 귀여운데? 헉, 이거 카페 너무 귀엽다.
어, 게임이다, 게임.
어디?
뒤에 있어.
이거요? 이게 저라고요? 모자 사고 싶다며. 모자 여기서 사.
Twerking하는 야.
센터가 있어. 포켓몬 센터만 있는지 그런 다른 것들도 있는지. 하늘 목표만 하고. 이게 뭔지 모르겠어. 어? 뭐 하신 거죠?
<laughs> 맛있다.
뭐.
맛있다. 자기 진짜 싫어? 아니, 추울 때 입으면 딱이야. 추울 때 입어. 추울 때 입으라고 사줄게. 삐비 배다. 똑같은데?
비타민 D를 맞아야 돼. 어쩔 수 없이.
Where is 타코야끼? I need 타코야끼.
짱짱 맛있구나.
됐어? 맛있다. 맛있어. 응? 뭐야, 저거 너무 귀엽다.
보드게임 같아.
징그러우면서도 귀엽다. 오케이. 정말 너무 귀엽다. 얘가 제일 귀여워.
아니.
아, 이거 맞아?
여기서.
근데 이자카야 호핑은 된다니까.
맞아.
지금도 곤니치와를 써도 되고.
응.
근데?
내 건 토마토.
라무네.
태기 건 라무네?
세지?
또 아니?
술맛 나.
아니야, 술맛 안 나. 토마토 주스 그냥 탄산수랑 섞어 먹는 맛이야. 안 달아서 맛있다.
그래?
어, 안 달아서 차라리 나은 것 같아. 어, 기본으로 나오는데 되게 잘 나온다. 오, 맛있겠다.
오.
아니, 이게 애초에 이렇게 되게 맑은 거였나? 맛있겠다, 근데. 먹어보자, 자기야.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맛있어.
응. 와,
진짜 웬만한 한국에 있는 데보다 맛있다.
응. 진짜. 딱 사이즈 되게 문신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거 알아?
갑자기?
그냥 좀 아, 고기도 그거네. 컨셉이.
아, 대박.
와, 저거 애들이 화장해.
사람 진짜 많다. 어제랑 비교했을 때 엄청 많다. 응. 맛있겠다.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거기에 그 이렇게 안 그만 빌려요. 아니 이게 스파는 조금 오늘 경기를 엄청 좋은 찜질방이 진짜? 있는데?
이것도 있어. 진짜 많네. 이거다.
아니 여러분 푸셋이 감당 가능해요?
난 가능해. 난 가능해요. 이때 이 짭조름한.
얘가 진짜 맛있다.
그런 데가 없네.
곱창이었네.
곱창이네.
어, 먹을만해.
응.
어제 거보다 맛있어.
음.
알겠어요, 알겠어요. 치크 아니라 기숙사 패션 온 거예요?
현정아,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다.